아, 저번에 운동 열심히 해서 그런가 온몸이 알이 잔뜩 배겼네. 상남자가 됐나? 나쁘지 않은데? 상남자 특 우산 안 씀. 상남자 특 목마르면 눈 퍼먹음.
야, 저 미남지 지나간다. 아, 진짜 뭐 개소리야.
뭐지? 지금 내 얘기한 건가? 저것들이 가서 한마디 해야지. 아니지. 내 얘기한 거라는 증거도 없는데 괜히 가서 뭐라고 했다가 아니라고 잡았대면 나만 병신되지. 그리고 상남자 특! 좋아하는 예리 말고 다른 여자하고는 절대 말 안 섞음. 너넨 내가 상남자라 산 줄 알아라. 아우씨, 얼어 뒤지겠다. 하긴 공룡도 빙하기에 얼어 뒤졌는데 상남자라고 별 수 있나? 뜨끈한 국물 마려운데 근처에 뭐 없나? 감자국? 감자탕이 아니라? 감자국이라는 이름은 엄청 오래된 식당 아니면 잘 안 쓰는데. Since 87? 우와, 37년이나 됐구나. 요거 요거 뭔가 국물 맛도 히스토리만큼 딥하고 헤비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? 좋아, 오늘은 감자탕, 아니 감자국으로 간다. 아, 중짜부터밖에 안 되네. 그래, 오늘은 가볍게 중짜로 만족하자. 주문할 때 삑사리 안 나게?
감자국 중짜.
오, 기본차는 단출하구만. 감자탕에 빠지면 섭하지. 배추김치와 깍두기. 본 메뉴 나오기 전에 시큼털털한 김치로 침샘 워밍업부터 해놓을까? 이 아삭한 식감. 푹 익어서 몽글몽글할 수밖에 없는 탕 요리에 아삭하고 시원한 재미를 더해주는 식감계 MSG. 이번엔 요 배추김치를 먹어볼까?
역시 깍두기와는 전혀 다른 시원함. 매끈단단한 육질이 배추 시절의 시원함을 그대로 간직. 분명 이건 냉장고가 아닌 대관령의 시원함이다.
국물만 끓으면 드세요.
아, 네. 손 나가까라. 중짜가 이렇게 푸짐하다고? 아니 사장님, 설마 내 등발 보고 대짜라고 착각하신 거 아니야? 몸을 너무 많이 키웠나? 암튼 클리어하기 힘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중짜는 네가 처음이다. 국물 색깔도 뭔가 익숙한 탁감빛이 아니라 깨끗한데? 이름, 양, 색깔 무엇 하나 뻔한 거 없이 my way로 가는 이 뚝심. 이 자식 경외심이 들 정도다. 이게 뭐지? 분명 입안에서는 묵직한데 목 넘김은 시원 깔끔 스트라이크. 그래, 알았다. 이건 잘하는 곰탕집에서나 맛볼 수 있는 고깃국의 깊은 맛. 근데 이 맛이 감자탕에서 난다고? 그렇구나. 요 녀석은 다른 감자탕들과는 달라. 고추장, 된장이 아니라 잘 우려낸 고기 본연의 맛으로 승부 본 거구나. 젠장, 이 정도 클래스의 노빠꾸 순정이라니. 어이, 음식 주제에 나보다 상남자답지 말라고! 와, 이거 뼈 양만 많은 줄 알았더만 붙어있는 살점도 제법 튼실하잖아? 입맛 살아생전에 벌컥 좀 쳤나 본데. 겨울에 이렇게 야들야들 살덩이 다 내놓고 있으면 감기 걸린다. 추워서 퍽퍽해지지 않게 노천탕 싹 개시해주고. 이타다키마스. 잠깐! 이 녀석이 상남자처럼 나오는데 하남자같이 젓가락으로 깨작깨작 먹을 수는 없지. 그건 이 녀석의 신념에 대한 모욕. 잡았다 요놈! 내 녀석의 이름은 이제부터 감자국이 아니라 남자국! 남자답게 1대1로 붙어보자! 아니, 고기가 대체 얼마나 부드럽게 익은 거야? 그냥 입술만 갖다 댔는데도 살점이 뚝 떨어지네. 오마에, 나를 만나기 전까지 펄펄 끓는 냄비 안에서 얼마나 긴 인고의 시간을 버텨온 거냐? 이 잡내 하나 없이 부드러운 맛, 고기의 부드러운 만큼은 도네랭크 최상위권. 시뻘겋고 우락부락한 녀석이 이렇게 눈처럼 녹아내릴 수 있다니. 진정한 상남자는 내면의 부드러움도 갖춰야 된다는 가르침.
그래, 이런 품격 있는 국물을 만났는데 소주 한 병 빼놓을 수 없지. 조금만 기다리시게. 금방 소주 한 병 내오리다. 상남자 특! 사장님 안 부르고 알아서 꺼내 먹음. 이건 소주 안주로 감자국을 먹는 게 아니야. 이건 감자국과 남자를 남자로 기울이는 사나이 우정의 한 잔. 다음엔 요 감자를 먹어볼까? 잘 익어서 젓가락 부드럽게 박히는 거 보소. 부드러워진 육질을 뚫고 감자 깊숙이 침투한 뜨거운 국물. 하지만 나도 녀석에게 지고만 있을 수 없지. 입천장을 내주고 감자를 취한다. 손으로 잡고 뼈에 붙은 살점을 개걸스럽게 뜯어먹는 이 해방감. 문명에서 벗어나 원시인이 된 기분이다. 사람들하고 먹을 때 눈치 보여서 젓가락으로 깨작깨작 먹었었는데 뼈 구석구석 박힌 쫀득한 살점들을 제대로 훑지도 못하고 군침만 삼켰던 서러운 순간들. 그동안 맺힌 한을 오늘 드디어 푸는구나. 와, 배부르다. 중짜 먹고 이렇게 배부를 수 있다니. 고치소사마 데시. 잠깐! 볶음밥을 안 먹을 수 없지. 사장님, 저 볶음밥 하나요.
네.
아, 잠시만요. 감자 전문 녹진하게 녹아내린 감자국 스프를 그냥 보내줄 순 없지. 볶음밥 나올 때까지 아껴 먹고 있어야겠다.
아니 이게 무슨 냄새야? 이거 보통 참기름 냄새가 아닌데? 사장님한테 한 병 얻어서 디퓨저로 쓸까? 아니! 향긋한 참기름 향기에 나도 모르게! 상남자 특! 상남자 특! 새끼 개걸스럽게 씹어먹어주마. 크! 입에 들어가니 더 풍성하게 감탄하는 참기름의 고소한 향. 상남자인 내가 매끈한 참기름에 무참히 부장해제. 볶음밥은 이렇게 누룽지로 만들어 먹어야 제맛이지. 요렇게 전부치듯 얇게 펴발라주고 팬 위에 적당히 눌러붙도록 꾹꾹 눌러 마사지 해주면 짜잔! 매콤 바삭한 누룽지 볶음밥 완성이요. 이것이 바로 지금까지 이 냄비를 거쳐간 모든 것들이 응축된 결정체. 맵고 짜고 쫄깃하다. 밥알 하나하나가 감자국과의 추억이 압축된 타임캡슐. 마지막으로 사장님이 직접 담근 깍두기와 한입. 고마웠다. 마지막 순간까지 강렬했던 감자국이여. 제대로 된 술친구를 만나서 그런가 오늘은 술 더 꿀맛이네. 오이? 예리가 어째서 여기에? 그렇구나. 너도 나의 남자다움에 반해서 여기까지 달려온 거구나. 아 뜨거! 젠장, 꿈이었던 건가? 계산할.
네, 예.
고치소사마 데시타.